다 같이 서서 주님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35장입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찬송가 435장 우리 같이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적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절 봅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같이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늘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중보기도가 없고 또한 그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예수님의 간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도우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성부, 성자 하나님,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하나가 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은 믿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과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 되셨던 것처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가 되셨던 것처럼 주님을 믿는 자들이 먼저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그분의 사랑과 영광을 함께 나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주님은 믿는 자들이 동일한 믿음의 기초 아래서 한 마음을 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에 대한 관심과 열망이 세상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백성 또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따로 우리 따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그 하나됨의 모습을 닮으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사랑 믿는 성도들끼리 하나가 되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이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 나타나고 있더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은 말들을 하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 사랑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수많은 드라마들, 일주일에 얼마나 많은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까? 그 드라마의 모든 주제가 사랑이라는 겁니다. 시대와 장소만 바뀔 뿐 그 내용의 핵심은 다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아니라 불륜도 있고 엉뚱한 사랑도 있고 잘못된 사랑도 수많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믿음 가운데 주님께서 이루신 그 사랑으로 하나를 이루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예수님은 믿는 자들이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거하시는 곳에 하나님의 백성도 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구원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은혜를 얻었습니다. 세상의 그 조직은 불안정합니다. 그러나 우리 각자가 주님과 함께하면 공동체는 구심점을 찾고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백성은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홀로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어쩌면 그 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비성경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세상과 싸우게 되고, 함께 영적인 싸움을 싸우게 되고, 함께 그 싸움에서 승리를 누리며 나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함께 그것을 이루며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혼자 전전긍긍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하는 같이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과 그 기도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힘든 가운데 같이 기도의 동력을 나누면서 같이 싸우고 같이 승리를 맛보는 귀한 은혜가 우리들 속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그것을 이루며 나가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또 예수님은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를 알듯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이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한 성령의 가르침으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있습니다. 또 우리 일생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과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매일같이 우리 일생이 다 하는 그 순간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과정 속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분과 친밀해지는 것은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오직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구원받은 백성과 영원토록 함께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은 믿는 자에게 행복의 원천이고 존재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참 험악하고 이 세상이 때로는 외롭게 느껴지고 힘에 겨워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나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외삼촌 집에 갔을 때 라헬을 사랑하면서 그 외삼촌의 양을 칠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7년을 수일같이 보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라헬을 사랑하는 까닭이라고 합니다.
그 7년뿐만 아니라 또 7년을 또 수일같이 보냈습니다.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라헬을 사랑했다라고 사랑했기 때문에 수일같이 보냈다고 합니다. 오늘도 이 험악한 세상 힘들고 때로는 외롭고 힘에 겹고 포기하고 싶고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우리 속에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교제를 나눌 때 우리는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도 기쁨을 찾을 수 있고 행복을 찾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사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귀한 한 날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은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를 이루고 또한 주님과 함께 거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됨으로 영광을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풍성한 사랑 속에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그 영광을 누리고 주님과 함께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손길이 끊임없이 있음을 저희들이 기억하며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외롭지만 우리가 살아갈 그 이유를 찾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사랑하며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기쁘고 또한 찬송하며 감사하며 또한 행복을 찾는 우리의 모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우리의 걸음걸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삶에 주님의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셔서 오늘도 이 험악한 세상 우리가 너무 힘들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오늘도 당당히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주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서 주님과 온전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귀한 한 날 되게 해달라고 이 험악하고 힘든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기쁨을 찾고 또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 이유가 주님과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그 사랑의 교제 속에서 우리가 기쁨을 찾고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또 오늘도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은혜로 오늘도 당당히 살아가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해달라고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부분 속에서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이 나라 민족 속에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또 코로나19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막아주셔서 일상의 생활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힘들고 어려운 이 시기 속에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의 무릎이 회복되어지고 또한 예배의 자리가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는 우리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우리 남흥교회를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휴가 중에 온전한 쉼을 얻고 또한 영적인 회복을 얻어서 또 목회를, 우리 교회를 목회하고 목양하실 때 그 목회와 목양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또 우리 성도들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 강하게 붙들어 달라고, 성령의 충만함을 다해 달라고, 또한 영적인 강건함을 다해 달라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질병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다음 세대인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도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의 뿌리들이 계속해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다음 세대들이 믿음을 지키고 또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한 해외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노아 선교사님, 또한 마태 목사님, 브라바카 목사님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새벽에 가지고 나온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 이름 세 번 찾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이름 세 번 찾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